자, 웰크론한텍 종목 보겠습니다. 질문하신 회원님 매수가 삼천칠백오십 원에 칠 퍼센트입니다. 어? 물렸네요. 칠백오십 원 물렸고 지금 사백육십 원, 오백오십 원까지 갑니다. 본인 매수가에서 이백 원 정도까지, 마이너스 이백 원 정도까지 일단 올라왔었습니다. 이천 개의 일봉을 통해 가지고 장기 흐름을 좀 볼게요. 웰크론한텍 같은 경우가 터지면은 오천 원 이상도 가능해 보입니다. 그쵸? 오천 원 이상의 수익도 가능해 보입니다. 일단 일봉의 형태를 보니까 그렇습니다. 올라올까요? 터질까요? 가면 좋겠네요. 일단 매수했다고 하셨으니까, 물렸, 물렸으니까 플러스 나와야겠죠. 주봉상 그림 보시게 되면 어, 전고점 맥점짜리가 삼천오백 원대예요. 삼천오백오십 원 정도. 삼천오백오십 원 정도에서 머리 맞고 떨어졌던 이유가 다 있는 거죠. 그러면 요 자리가 맥점이기 때문에, 맥점이 뭔가요? 지지와 저항이 반복되는 구간, 시고 저정이 반복되는 자리입니다. 그게 오백오십 원쯤이고요. 순간적인 반등이나 되돌림, 강한 급등이 나오면 한 팔백 원 가다가 머리 맞겠죠. 칠백 원치 잡으셨으니까 팔백 원에 매도하시는 겁니다. 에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이면 요게 급등 나오면은 오, 사, 오천 원인데 왜 팔아요? 팔아야 됩니다. 왜? 물렸던 거니까. 오랫동안 물렸던 거죠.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 오랜 시간이 걸렸고, 오랜 시간 걸린 이후에 요 종목이, 잠깐만요. 요 종목이 본전에 근접한 자리까지 끌어올리고 있는 거예요. 추가 급등이 나올 수 있으면 갖고 가고 싶은데요. 안 돼요. 원칙이 그렇지 않습니다. 본인의 매수가격 손절가는 이미 진작에 깼을 겁니다. 진작에, 애진작에 깼을 겁니다. 우리 원칙표를 보시게 되면, 자, 원칙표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원칙표에 에, 여기 손절 얘기 있는데 이십일 번이죠. 손절 못한 종목 개별적으로 들고 계신 분들은 본인 매수가 온 매도입니다. 그래서 매도입니다. 웰크론한텍은 삼천팔백 원에 매도하시고요. 지금 좀 타고 올라가니까 삼천삼백 원 깨지 않으면 보유했다가 삼천팔백 원 가면은 본인 매수가 위임으로 전량 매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청산합니다.